사랑과 평화다 사 권 제삼 장 도깨비 육 호 대작전. 불바다 속 생명의 기적. 팬텀기 폭격이 끝나고 밤새도록 교전하고 삼 일째 되던 날 오후부터 우리 중대는 불바다가 된 마을로 직접 들어갔다. 적들의 시체 확인을 하고 행여 적들이 살아서 굴 속에라도 숨어있는 자가 있나 하고 수색작전을 하기 위해서였다. 우리 중대뿐만 아니라 같이 작전을 했던 팔 개 중대 중에서 몇 개의 중대가 같이 마을에 들어가 수색작전을 하게 되었다. 불타버린 마을에 들어가니 고기 굽는 냄새가 코에 진동했다. 그 어느 집에서 고기를 굽는 냄새도 아니었다. 폭탄으로 인하여 적들의 시체가 불에 타서 그 냄새가 고기를 굽는 냄새처럼 진동했다. 전쟁은 참으로 비참했다. 인간으로서 맡지 못할 냄새를 맡게 했다. 또 폭격으로 무너지고 쓰러진 집들이 불에 타서 재만 남아 마을은 폐허가 되어버렸다. 폭탄이 떨어진 곳은 이백 평 이상이나 깊이 파여 큰 웅덩이가 되었다. 땅이 마치 지진이 난 것 같이 쩍쩍 갈라져 있었다. 집이 폭삭 주저앉아 무너진 곳이 있어서 가까이 가보았다. 혹시 사람이 죽지 않고 살아있나 생각하고 가보았으나 아무도 없었다. 사람이 죽으면 쓰려고 만들어 놓은 밤색 나무관 몇 개만 포개져 있었다. 그 관에는 빨간 십자가가 새겨져 있었다. 이 집은 분명 기독교인의 집 같았다. 폭탄이 터질 때 그 진동에 의해 폭삭 주저앉은 것이었다.
이 집에 사는 사람은 모두 깔려 죽은 것 같았다. 나는 확인하기 위해 여기저기 냄새를 맡아 보았다. 그런데 아무런 냄새가 나지 않았다. 십자가가 그려져 있기에 예수님을 믿는 집이라 생각하니 내 마음이 끌려 더욱 안쓰러운 생각이 들었다. 행여 어디 한 구석 벽에 눌려 아직 살아있는 자가 있으면 꺼내주려고 이리저리 기웃거리며 인기척이 나는지 귀 기울여 보았다. 한 사람도 남지 않고 다 죽었나? 한 명이라도 살아있으면 좋겠다 생각하며 무슨 소리가 나지 않나 하고 주저앉은 벽에다 귀를 가까이 대고 들어보았다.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다. 다시 허리를 펴서 사방을 둘러보았다. 쓰라린 폐허의 모습을 보며 인생의 허무함을 뼈저리게 느꼈다. 이 순간 내 발 밑에서 부스럭 소리가 났다. 깜짝 놀라 가만히 서서 지켜보았더니 흰 개 한 마리가 흙 먼지를 뒤집어 쓰고 낑낑거리고 기어 올라오는 것이었다. 개는 귀가 먹었는지 눈이 멀었는지 나를 보고도 짖지 않았다. 개는 살았는데 주인들은 죽었나 보구나. 개는 몸집이 작아서 살 수 있지만 사람들은 깔려 죽은 것 같았다. 혹시 인기척이 나는지 다시 한번 숨을 죽이고 있으니 발밑에서 또 소리가 났다. 분명 사람 소리였다. 가만히 있으니 판자 쪽을 떠밀며 사람이 기어 올라오는 모습이 보였다. 긴장하여 누군가 쳐다보니 여자아이가 흙 먼지를 뒤집어 쓰고 기어 올라왔다. 열대 살 정도 되어 보였다. 나를 보더니 너무 깜짝 놀랐다. 안심하라고 말해주었다. 그리고 따이안이라고 말하니 소녀는 놀라서 눈만 말똥말똥 뜨고 쳐다보고 있었다.
사람이 또 있느냐고 물으니 손짓을 하며 또 있다고 했다. 엄마, 아빠가 또 있다고 말했다. 어서 엄마와 아빠를 불러보라고 했다. 소녀가 부르니 또 나무 판자를 떠밀며 흙먼지를 머리에 뒤집어 쓰고 두 사람이 올라왔다. 그들은 나오자마자 군복을 입고 총을 든 나를 보더니 깜짝 놀라 당황하여 어찌할 줄을 몰랐다. 손짓 발짓을 해가면서 나는 따이안이라고 말하며 나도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을 하니 무엇보다도 안심이 되는지 안도감을 가졌다. 흙먼지를 털어주며 손을 잡고 악수를 해주니 그제야 웃으며 몇 마디의 말을 했다. 지혜의 잠언 제사십 지 구백팔십일. 틀린 글씨는 틀리게 읽을 수밖에 없듯이 행실을 바르게 하지 않으면 보는 자가 자기 마음대로 보고 판단하느니라. 고로 온전히 제대로 행해야 하느니라. 구백팔십이. 저마다 오해받지 않으려면 행실을 온전하고 확실하게 해야 하느니라. 그리하여 보는 자가 자기 마음대로 말하지 않게 해야 하느니라. 구백팔십삼. 절대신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를 자기 생각대로 못 박지 마라. 구백팔십사. 어떤 사람은 인간의 백이십, 백팔십의 아이큐로 수천조의 생각으로 행하시는 하나님의 행하심을 못 박아 생각한다. 사람이 자기 생각 안에 갇혀 행하니 엄청난 손해를 본다.